여러분, 육 개월 동안 제가 며느리한테 어떤 일을 당했는지 아세요? 치매 환자 취급받으면서 제 돈 삼천삼백만 원을 빼먹혔거든요. 처음엔 사소한 것부터 시작이었어요.
어머님 요즘 깜빡깜빡 하시는 것 같은데.
잠깐 열쇠를 못 찾으면,
기억력이 많이 떨어지셨네요.
약속 시간을 조금 헷갈리면
어머님 정말 걱정돼요. 건망증이 심해지셨어요.
매일매일 이런 식이었어요. 저도 나이가 있으니까 혹시 내가 정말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더니 며느리가 말하는 거예요.
어머님 카드랑 통장 제가 관리해 드릴게요. 깜빡하실까봐 걱정되거든요.
아들도 며느리 편이었어요.
엄마, 희정이 말이 맞는 것 같아. 요즘 정말 많이 깜빡하시잖아요.
결국 통장이며 카드며 다 빼앗겼어요.
용돈은 제가 매달 드릴게요. 필요한 거 있으면 말씀하세요.
한 달에 이십만 원, 그게 제 용돈이 됐어요. 며느리는 당당하게 말했죠.
어머님, 치매 초기에는 금전 관리가 어려우세요. 제가 대신 관리해 드리는 거예요.
나는 치매가 아닌데 자꾸 이런 말을 들으니까 이게 맞는 건가 싶더라고요. 그런데 갈수록 며느리가 이상하더라고요. 자꾸만 명품백이 늘어가는 거예요.
어머님, 오늘 어머님 카드로 생필품 주문했어요.
그런데 택배로 온 건 아주 비싼 명품백이었어요. 얘야, 이게 생필품이니?
아, 그건 제 돈으로 산 거예요. 어머님이 헷갈리셨나 봐요.
또 다른 날에는 명품 신발, 또 다른 날에는 명품 옷. 아들한테 말해봤더니
엄마, 또 착각하시는 거 아니야? 희정이가 그럴 리 없잖아.
이제 모든 사람이 저를 치매 환자로 보고 있었어요. 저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어요. 지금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계속 이어집니다. 그래서 은행에 직접 갔죠. 은행원이 명세서를 건네주는데 제 눈을 의심했어요. 명품 매장에서만 천팔백만 원, 백화점에서 구백만 원, 고급 레스토랑에서 육백만 원, 총합이 삼천삼백만 원이더라고요. 아, 이거였구나. 며느리가 나를 치매로 몰아간 이유가. 다음 날 온 가족이 모인 자리에서 카드 명세서를 탁 내밀었어요. 며느리 얼굴이 새파래지더라고요. 예, 이제 말해보렴. 치매 걸린 게 누구냐. 내 카드로 명품 사면서 나한테 치매라고. 육 개월간 내 돈 삼천삼백만 원 써놓고. 며느리는 그제야 무릎 꿇고 빌기 시작했어요. 이제부터 네 카드며 통장 다 내놓고 네가 나한테 용돈 받았어야겠다. 여러분이라면 이런 며느리를 용서할 수 있나요?